네, 앞에 발표 잘 들었나요? 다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그 발표자의 수업을 듣고 네, 그러니까 잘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2번과 3번, 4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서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질문 보도록 할게요. 박대리의 가난의 껍질은 무엇 때문에 생긴 것일까? 그리고 이 박대리가 이 껍질을 깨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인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나? 여러분, 박대리를 보면서 가장 먼저 떠올랐던 거는 뭐냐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쵸? 거래처든, 그다음에 직장이든, 그다음에 가정에서든. 그죠? 박대리도 박대리만의 꿈이 있었죠. 그쵸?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아내에게 이야기하려고 했지만 섣불리 이야기를 꺼내지 못했죠. 박대리의 가난의 껍질은 무엇 때문에 생긴 것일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박대리의 가난의 껍질은 나를 잃었기 때문에 생긴 것이다. 그 어디에도, 그 어느 관계에서도 박대리는 나의 주장을 주장하지 않았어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나는 다른 의미로 이야기하면 정체성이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 껍질은 어떻게, 그러니까 이 껍질을 깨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걸까요? 네, 그러니까 박대리는 자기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까지 감당하려고 했어요. 그쵸? 그 감당하려는 게 다른 말로 뭘까요? 책임이겠죠. 그죠? 책임지지 말아야 될 것들을 책임지고 있는 거잖아요. 임원회의에서도 이 모든 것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아니, 네가 왜 거기까지 책임져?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쵸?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 대리가 이 껍질을 깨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 자신이 책임질 수 없는 것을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해요. 그리고 뭘 찾아야 되겠죠? 자기에 대한 정체성을 찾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나 중심으로 살아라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5번의 내용과 연결돼요. 5번에 두 가지 접대가 나왔어요. 그쵸? 이 두 가지 접대, 오과장이 친구와의 접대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문승희 대표와의 접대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두 접대 중에서 오과장이 자기를 잃었던 접대는 어떤 것일까요? 네, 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이 이후에 네, 이제 문 대표의 접대가 성공하고 나서 안영이가 장그래를 찾아와서 막 이야기를 하잖아요. 막 찬양을 하면서 아, 오 과장님은 그런 생각이 있었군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둘 다 뭐였죠? 네, 오 과장의 신념에 위배되는 접대를 요구했어요. 그런데 친구와의 접대에서는 오 과장이 자신의 신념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더 어쩌면 그 실패가, 거래의 실패가 오 과장에게는 더 깊이 다가왔을 수도 있어요. 상처로 크게. 근데 문 대표의 접대는 어쩌죠? 자신의 신념을 잃지 않는 접대였어요. 그쵸? 그러니까 성공 여부를 떠나서 나를 잃지 않는 것이 저는 이 미생이 처음부터 끝까지를 관통하고 있는 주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장백기와 안영이. 네, 갈등이 있어요. 선임과의 갈등, 공통점과 차이점. 무엇일까요, 여러분? 네. 두 갈등의 가장 큰 공통점은 선임들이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게 공통점이겠죠. 그쵸? 근데 그것에 대한 반응이 장백기와 안영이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장백기는 자신의 능력을 인정해 주지 않는 선임에 대해서 똑같이 불만을 갖고요. 그리고 독자적으로 행동해요. 그래서 어때요? 더 욕을 많이 얻어먹죠. 제가 하라는 대로 했습니까? 꼼꼼하게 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선임이 요구하는 건 장백기에게 기본 실력을 요구했어요. 하지만 장백기는 자신은 기본 실력이 다 돼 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선임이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어요. 이직을 하려고도 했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물론 선임들의 잘못들도 있어요. 일을 가르쳐 줄 때 왜 그런 일을 가르쳐 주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하지 않아요. 반면에 안영이는 여러분들이 유추했겠지만 원 인터내셔널에 오기 전에 또 다른 회사에서 근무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물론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로 인해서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렸고 도저히 다닐 수 없어서 그만뒀죠. 어떻게 보면 안영이는 신입 같지 않은 신입이었어요. 근데 똑같이 선임으로부터 갈등을 받아요. 근데 안영이의 갈등은 어디에서 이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편견에서 이루어졌어요. 너 우리 팀 배신했지. 너 여자지. 라고 하는 그런 편견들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안영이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지 않아요? 반박하지 않아요. 왜 저를 그런 식으로 보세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냥 말하지 않고 묵묵히 그 사람들이 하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 뭐 하죠? 네, 하죠. 일하죠. 그쵸? 근데 저는 두 사람 다 이 관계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안영이는 노력했지만 장백기는 지금은 노력하고 있지 않아요. 자기 방법대로 하고 있는 건 맞죠? 그쵸? 네. 다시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백기와 안영이의 선임의 갈등은 가장 큰 갈등의 원인은 우선 이 사람들의 능력 여부를 떠나서 선임들이 그들을 인정하고 있지 않다. 그들의 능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고, 장백기는 선임이 이 사람의 능력을 인정하기 위해서 과제를 주지만, 일거리를 주지만 장백기는 그것에 대해서 불만스럽게 받아들이고 독자적으로 행동하죠. 그러다 보니까 실수가 많고 선임의 생각들을 잊을 수 없죠. 읽을 수 없죠. 마찬가지로 두 선임 다 왜 자신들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지 않아요. 안녕이 또한 선임의 편견에 싸우고 있지만, 편견이 있지만, 싸우진 않았죠. 네, 편견이 있지만 그 편견에 묵묵하게 선임의 의견에 따라요. 될 수 있으면 순종적으로 이야기하죠. 둘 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기 마음을. 그렇죠? 그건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에서 선임에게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거는 참 쉽지 않아요. 시간이 해결해 주죠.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다음 화에 보면 김대리가 장백기에게 뭘 했냐라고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자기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장그래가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솔직하게 고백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관계를 쌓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다음 동영상은 직장 관계에서 나오는 갑을 관계의 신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그것을 잘 듣고 지금 제가 이제 이 수업 시간에 지금 이제 요거 나눴던 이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것과 잘 조합을 해서 출석 확인 과제 1번이 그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미생에서 갑을 관계를 통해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라는 부분이에요. 이제 과제 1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사를 통해서 이 미생이 이야기하고 있는 커다란 주제가 뭔지 생각해 보고, 저는 3줄에서 5줄 사이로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출석 확인 과제 확인해 보시고, 오늘 출석 확인 과제는 당일 제출 과제예요. 잘 듣고 정리해 주세요.